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볼보 엑스씨 육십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블랙박스 작업, 하이패스 작업, 피피에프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솔라가드 퀀텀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이십팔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십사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솔라가드 퀀텀 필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금속 필름으로 이렇게 에메랄드빛 반사색감이 매력적인 필름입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이십팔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십사 퍼센트 농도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썬루프도 전면과 같은 이십팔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썬루프는 기존 유리의 색이 좀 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색감이 짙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디 칠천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흡음 처리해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피피에프는 생활보호 패키지 사 종 진행해드렸고요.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보 엑스씨 육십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